자, 일단 숏 피칭 가볍게 십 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한번 풀고. 자, 십 초 뒤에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빠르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한번 풀고. 하나, 둘, 셋, 넷, <clears throat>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long pitching. Long pitching 가볍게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빠르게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풀고. 자, 이번엔 제자리에서 골반, 골반 제자리에서 출발. 하나, 둘, 열 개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발끝, 발끝 잡기. 바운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호흡 한번 하고 다리 털면서. 자, 이번에는 가볍게 발목 점프 가볍게 열 개만 갑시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풀고. 팔, 구, 십. 이번 조금 더 높게 출발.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풀고. 자, 이번에는 한 발씩 가슴 따기 할 건데 가볍게, 가볍게 양쪽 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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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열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호흡하고.
자, 이번에는 조금 더 높게 높게 해서 다리 당기는 속도도 조금 빠르게 속도 올려서 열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풀고. 자, 이번에는 가슴 다리기 할 건데 가볍게 점프 하나 하고 가슴 다리기 하나 하고 점프 하나 하고 가슴 다리기 하나 하고 총 세 개만 할게요. 세 개만. 준비 출발. 하나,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마지막 출발. 오케이. 지금 부담 끝.